멤버십 대장주 단타방은 중동전쟁 시장이 폭락할 때도 상한가 먹었습니다. 차트 보는 실력뿐 아니라 시장을 읽는 센스가 정말 중요한 이유입니다. 네이버 카페에 가입하셔서 급등 결과를 확인하시고 함께 하실 분들 멤버십 가입하시고 입장하세요.
네, 우리기술 오늘 제대로 개미를 털었습니다. 미친 상승을 만들어냈습니다. 지금 문제가 되는 거는 이제 마이너스 8%까지 뺐다가 막판에 들어 올렸기 때문에 개미가 여기서 다 털렸다. 4,200원 라인에서 여기까지 뺐을 때 개미들은 웬만하면 다 털렸다. 예, 5분봉을 보니까 자, 이렇게 빼버리니까 어떻게 개미가 버티겠습니까? 버틸 수가 없다라는 거죠. 자, 여기서 이제 바로 이제 전고점을 돌파하면서 지금은 상승의 신호탄에서 지금 장전을 한 소총 상태입니다. 여기서 발사하면 바로 튀어나갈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저항이 거의 없어요. 지금 눈앞에 있는, 코앞에 있는 저항을 뚫게 되면은 바로 6,000원 라인까지 돌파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5,200원대를 과연 어떻게 돌파를 할 수가 있을지 눈여겨봐야 되겠고, 지금 최근에 외국인들이 기가 막히게 들어왔지만 오늘 연속적인 매도세가 나오긴 했지만 그래도 소량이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문제는 없어 보이고요. 일단 투신에서 집중적으로 들어오고 있고요. 지금 기관과 개인이 최근 들어서 연속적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그래도 외국인들이 6월 30일까지 집중적으로 매집한 흔적이 있기 때문에 이제 밑꼬리를 통해서 개미를 털고 나서 다시 보낼 가능성이 있겠다. 월봉의 흐름을 봤을 때도 너무나 기가 막히게 좋은 그림을 만들었고요. 여기 한번 만나러 가야 되겠죠. 결국에는 이제 여기 있는 5,800원대 네, 다시 한번 만나면서 힘싸움을 벌일 가능성이 큽니다. 네, 여기서 이제 뚫게 되면은 10,000원 라인까지 바로 직진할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월봉상 이제 7월 달에는 조정이 나올 수 있겠지만 그래도 밑꼬리를 만들면서 강한 매집의 흐름, 저가까지 4,200원까지 주가를 뺀 이후에 월봉을 기가 막히게 밑꼬리를 길게 만들었기 때문에 지금 이게 바로 돌진하는 올챙이처럼 보이죠. 지금 올챙이 성체가 되기 위해서, 개구리가 되기 위해서 돌진하는 올챙이 모양. 여기서 바로 이제 돌파를 하게 되면은 빨간색 진홍빛 개구리가 탄생이 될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너무 기대가 됩니다. 월봉의 흐름이 더 좋기 때문에, 그리고 가야 될 자리가 너무나 많기 때문에 지금 홀딩을 해야 될 자리라고 말씀드리고요. 지금 여기 라인을 돌파하게 되면 바로 10,000원 단위로 10,000원, 20,000원 라인으로 이런 식으로 쭉쭉 올라갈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는 저항이 없어요. 저항이 없는 것은 너무나 무섭습니다. 뚫게 되면 어디까지 갈지 알 수 없을 정도로 큰 상승이 만들어지는 좋은 자리에서 밑꼬리를 만들면서 개미 터는 흐름까지 만들어졌기 때문에 더 기대가 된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소림사 4부는 핵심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을 드립니다. 텔레그램 단타방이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6월 12일 날 오전에 3%대 추천하고 추천하자마자 몇 분 있다가 바로 급등이 나오면서 상한가를 9시 6분에 안착했습니다. 추천하고 6분 만에 상한가를 간 겁니다. 네, 한국엔코 바로 상한가 추천하자마자 상한가 3%대에 추천했습니다. 시장이 좋으면 누구나 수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시장이 좋지 않을 때 폭락장, 수익을 볼 수 없는 그러한 시장에서도 상한가 종목을 추천하는 그 센스가 중요한 겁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에너토크도 급등을 먹고 이런 식으로 소림사는 단연간 폭락장에서도 살아남는 이유를 여러분들에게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멤버십 가입하셔가지고 단타방에 들어오신 분들은 소림사의 지금 이 리딩대로 매수신호 매도신호대로 매매를 하고 계신다는 거 여러분들이 아시길 바라겠습니다. 폭락장의 소림사 급등 결과 다시 한번 보여드렸고요. 단타방 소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멤버십 가입하시면 대장주 단타방 입장이 가능합니다. 텔레그램 단타방이고 결과를 보여드릴게요. OSP 5%에 추천을 해서 24.9% 급등했죠? 리딩의 핵심은 언제 추천하느냐입니다. 고점 추격 매수가 아닌 급등 바닥에 추천해야 합니다. 전날 삼육물산도 4%대에 추천해서 당일 바로 상한가 갔습니다. 종목 추천 횟수는 보통 1개에서 5개입니다. 매수신호 매도신호 드립니다. 유튜브 가시면 파란색 가입 버튼 있습니다. 특별 할인 기간이고 선착순 입장입니다.